포로 시대에 부지런히 성경을 필사한 유대인 덕분에 오늘날의 구약을 전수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성경을 읽는 방식까지 전수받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성경을 눈이 아닌 입과 귀로 읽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는 성경을 읽는다 혹은 묵상한다는 것은 작은 목소리로 중얼중얼 읊조리는 것을 말합니다. 또 성경을 회당에서 함께 읽으며 인도자가 그날의 성경 본문을 읽으면 같이 집중해서 들은 후 서로서로 질문을 던지며 대답하는 식으로, 쉽게 말하면 대화식으로 성경을 읽었습니다. 이런 성경 읽기 방식은 사도들의 시대와 초대교회 시대까지 계속 유지되어 왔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의 안디옥에 이르러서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았다. 율법서와 예언자의 글을 낭독한 뒤에 회당장들이 바울과 바나바에게 사람을 보내어 형제들이여, 이 사람들에게 권면할 말씀이 있으시면 해주시오 라고 청하였다. 사도 바울은 회당에서 유대인들이 성경을 읽고 질문하는 그 기회를 잘 사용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유대인들은 말씀을 가르칠 때도 이런 대화식으로 가르칩니다. 신명기 육 장 칠 절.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길을 갈 때나 누워 있을 때나 일어나 있을 때나 언제든지 가르치십시오. 이 말씀에서 가르쳐라 하면 우리는 유교식으로 생각해서 부모가 일방적으로 자녀에게 훈계하는 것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가르쳐라 하면 대화하라, 토론해라를 떠올립니다. 유대인들은 자녀들에게 성경을 가르치는 장소를 책상이나 교실이 아닌 밥상에서 합니다. 특히 안식일 식탁에서 온 가족이 말씀으로 대화를 나눕니다. 안식일 저녁이 되면 촛불에 불을 켜고 자녀들을 위해 축복 기도를 해줍니다. 그리고 맛있게 밥을 먹은 후에 그날의 성경을 읽고 서로서로 질문을 하고 답하는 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수합니다. 이것은 유대식이 아니라 성경식입니다. 같이 모여 짝을 지어 돌아가며 성경을 읽고 서로 질문을 던지고 자신의 생각을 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슴에 새겨지도록 읽는 연습을 통해 자녀들과 어떻게 말씀으로 대화를 나누어야 하는지 배워보고 싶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을 위해 하나님이 내려오셨을 때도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꼭 이런 식으로 질문하고 또 하나님의 대답을 들었습니다. 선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질문하면 선지자들이 대답하거나 혹은 기도하고 선지자들이 물으면 하나님이 답해 주십니다. 사실 이런 식으로 기록된 성경이 참 많습니다. 기도도 하나님과의 대화이지만 성경을 읽는 것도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새 내가 성경을 읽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나를 읽어줍니다. 오늘도 성경을 통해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 되길 기대합니다.